이분 변태인가? <laughs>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지? 아 뭐야? 이게 뭐야? 이 사람 인성 무엇? 여러분들 취향을 이제 알겠네. 이런 댓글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해봤거든. 댓글 플레이 재밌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컨텐츠 이름은 댓글 플레이. 이름 그대로 여러분들이 써주신 댓글대로만 플레이하는 컨텐츠입니다. 물론 너무 어렵거나 좀 말도 안 되는 댓글은 제가 패스할 거고요. 웬만해서는 최대한 여러분들 댓글을 그대로 플레이하도록 해볼게요. 일단은 Seekerstone 먼저 얻고, Seekerstone 얻으면 문 열리죠. 이 문으로 나가서 보물상자 두 개, 낡은 셔츠랑 낡은 바지 얻었어요. 낡은 셔츠랑 낡은 바지 얻었는데
상의나 하의 하나만 입고 해주세요.
상의랑 하의 중 하나만 입으라고? 이분 변태인가? <laughs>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지? 이분 좀 수상한데? 셔츠만 입으면 좀 안 어울리고 바지만 입으면 좀 변태 같고, 사실 제 스타일은 상의만 입는데 이번에는 바지만 입고 플레이해야겠다. 이제 동굴 밖으로 나갑시다. 진짜 처음 여기 나갈 때 감동이 장난 아니죠. 이 장면은 진짜 명장면이야. 자, 이제 다음 댓글은, 아 뭐야?
바로 죽기.
아니 이게 뭐야? 이 사람 인성 무엇? 이런 댓글을 쓴다고? 링크가 불쌍하지도 않아? 아 미안하다 링크야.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깐. 백 년 만에 깨어났는데 나오자마자 죽었어.
사과나무 발견하게 된다면 무조건 사과는 하나만 챙겨주세요.
사과 얻기? 아 이거는 좀 쉽네. 사과는 흔하게 볼 수 있으니까. 아 저기 있다. 문제는 뭐냐? 사과를 하나만 챙겨야 돼. 눈앞에 사과가 있는데 얻지를 못해. 자, 양심껏 진짜 안 얻고 바로 가도록 할게요.
처음에 시작할 때 모든 말 무시하기.
아니 이번에 댓글 쓰신 분들 좀 특이하시네 다들. 한 명은 좀 변태고 한 명은 좀 공격적이고. <laughs> 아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시작하자마자 코로그 부채 구하기.
코로그의 부채 얻기? 코로그의 부채를 얻으려면 뭐가 필요하다? 나무꾼의 도끼. 나무꾼의 도끼로 나무를 베면 한 대, 두 대. 안 나오죠. 아 사과 아까워. 아 사과 너무 아까운데? 어 뭐야, 깜짝이야. 어, 나 사과가 말 거는 줄 알았어. 자, 이 나무를 벱시다. 나무 베면, 야, 코로그의 부채. 코로그의 부채도 쉽게 얻었어요. 멧돼지다, 멧돼지. 멧돼지 잡아야 돼. 아, 이, 아, 너 때문에! 보코블린, 일로와, 일로와. 어, 형이랑 놀자. 오케이. 한방.
점프 안하고 탑 가기.
아니 점프를 하지 말라고? 아니 뭐 점프 안 하고도 충분히 할 수 있긴 한데, 아 괜히 하지 말라니까 더 하고 싶잖아.
몬스터들이 팀킬하게 만들기.
아 팀 킬은 폭탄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무기 챙기고, 자 폭탄! 폭탄! 죽었어? 오케이! 팀 킬 했죠. Team kill. Team kill 했어요. 안돼! 후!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지만 살았어요. 팀 킬도 성공. 자 고기 먹자, 고기.
음식 아예 안 먹어주세요.
아 좋아요. 여러분들의 인성을 볼 수 있는 댓글이죠. 아주 고마워요. 지금 점프도 못하고 음식도 못 먹어. 심지어 옷도 못 입어. <laughs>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몬스터 무시하기.
몬스터 무시? 몬스터 무시했어요. 드디어 탑까지 왔습니다. 탑까지 왔으면 뭐다? 이제 점프가 가능해졌다. 게임 난이도가 너무 올라가는데? 자, 지도 얻었습니다. 내가 죽은 위치가 <laughs> 선명하게 나와있죠? 이제 지도 얻었으니까 해야 할 댓글은,
사당 하나 깨기 전까지 달리지 않고 플레이하기.
아니 이젠 달리지 말라고? 달리지 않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노인 등장했는데 최대한 무시해 볼게요. 뭐야, 혼잣말 할 거면 왜 물어봤어? 아, 노인분 성격도 만만치 않아. 아, 사당이 바로 앞에 있네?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안 뛰고 갈 수 있지.
모래 안 닿기.
아, 물도 밟지 말라고? 아니 하지 말라는 게 왜 이렇게 많아? 지금 물도 밟으면 안 돼요. 달리질 못하니까 점프해서 가자. 자, 첫 번째 사당 도착했습니다. 어? 옆에 보물상자. 아, 루비. 첫 사당은 마그넷 캐치 배우는 곳이구나. 워낙 오랜만에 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마그넷 캐치로 들어주고 내려가고. 자, 물에 안 닿게 조심하면서 뛰어서도 안 돼.
마그넷 캐치로만 적 죽이기.
마그넷 캐치로만 적잡기. 아, 마침 타이밍 좋네요. 이번 가디언을 철 상자로만 잡읍시다. 한 대, 두 대. 오, 좋아요, 좋아요. 세 대, 마지막 한 대. 오케이. 아우, 쉽죠? 이거 들고 여기에 내려주면 끝. 오, 너무 좋아. 사당 깨니까 체력 회복해주네. 야, 음식 없어도 할만하겠는데? 자, 이제 사당 나왔어요. 이제 뛸 수 있어, 뛸 수 있어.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어요. 다음 사당 가기 전에 아이템을 좀 파밍합시다. 지금 좋은 아이템이 없으니까. 보코블린 고개 돌리는 순간 뛰어간다. 오케이, 지금 뛰어가서 무기 챙기고. 좋아요. 오케이, 얘는 이걸로. 오케이, 쉽죠? 자, 여기 보물상자는
벌거벗고 가만히 있어주세요.
댓글 플레이 재밌다. 여러분들의 변태적인 취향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네요. 여러분들 취향을 이제 알겠네. 이런 댓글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해봤거든. 좋아요, 아주. 오케이! 이번 보물상자는 과연? 오, 불의 화살. 불의 화살 있으면 너무 좋지.
나무 화살만 쓰기.
아,
해골 뼈다귀로 몬스터 잡기.
마침 뼈가 필요했는데 잘 됐네. 어, 뼈 얻고 창 먼저. 창. 창 컷하고. 죽지마, 죽지마. 뼈 어딨어, 뼈. 뼈. 자, 뼈 얻고. 죽지마, 죽지마. 자, 세 명, 세 명 따라오네, 세 명. 어, 따라와, 따라와. 다 왔어, 다 왔어. 따라와, 따라와. 여기 오면 줄게, 여기 오면. 여기 오면 줄게! <laughs> 제가 인성이 나쁜 게 아니라 여러분들 댓글 보고 배운 거야. 저는 원래 이렇지 않습니다. 아시죠?
폭탄 사당 앞에 있는 가디언 패링 안하고 죽이기.
아니, 패링 안 쓰고 잡으라고? 패링으로 잡으면 금방인데 굳이 그래야 할까? 너무 비효율적인데? 그래도 댓글대로 플레이해야지. 올라가서 큰일 났는데? 무기 다 부서져. 다 잡아가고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안돼! 안돼! 패링 안 쓰고 가디언 잡았습니다. 정말 비효율적이지만 그래도 잡았어요. 아, 여기가 폭탄 배우는 곳이구나. 아, 폭탄 있으면 너무 좋지. 아니, 여기 웬 공이 있지? 이 공으로 뭐 어쩌란 거야? 어디 넣을 데가 없는데? 아니, 진짜 어떻게 하란 거지? 이 공으로 뭐 하는 건가? 아, 그냥 보여주는 거야? 아, 이렇게 날아가라고 보여주는 거야? 설마? 난 그것도 모르고 공을 들고 다녔고? 아, 나 되게 바보구나. 이것도 이제 폭탄으로 부술 수 있거든요? 아, 좋죠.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윈드봄으로 패러세일 받기 전에 시작의 대지 벗어나기.
자, 윈드봄으로 시작의 대지 벗어나기. 시작의 대지를 벗어나려면 패러세일 없이 벗어나는 방법은 뭐다? 바로 물로 떨어지는 거죠. 자, 오랜만에 윈드봄. 오케이! 와우! 성공했어요. 어. 야, 역시 물 위에 떨어지니까 성공하네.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여기 올라가면 어? 로딩이 좀 긴데? 어? 아니, 이게 원래 이런 건가? 자, 일단은 시도는 해봤어요. 시도는 해봤으니까 자, 넘어가도록 합시다. 다음 사당은 눈앞에 보이는 저 사당으로 갑시다.